당 보고 찍지 말고 사람 보고 찍어야 제대로 된 국회의원 뽑는다. 그 말 했는데 조금 있으니까 어떤 괴한이 올라와서 그 땅이 말이 어디냐 그러면서 저를 가슴을 치고 목을 치고, 괴한이 강모 씨라고 그럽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이상한 소리를 좀 들었어요. 설마 설마 했는데 이런 일이 일어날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. 저는 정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런 일 처음 당해봅니다. 경찰에서 조사를 받고 있다 그러는데 제가 뭐 알아볼 수는 없어가지고 제 보좌진들이 알아보니까 경찰에서 철저히 수사를 하고 있다 그럽니다. 저도 꼭 테러의 배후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. 그 일부 보도가 뭐 불구속 입장하면 그거는 전혀 사실 무근이고요. 경찰에서는 법대로 철저히 하고.